네, 이번 주 5분픽 시간에는 위례신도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위례 신도시는 이 강남의 바로 옆에 있다는 점에서 판교, 광교 이렇게 이제 두 군데와 함께 소위 3대 신도시다, 수도권의 3대 신도시다, 이렇게 이제 불리고 있는데, 분양 당시 경쟁률만 해도 수백 대 1, 그리고 또 웃돈도 수억 원씩 붙었던 이제 기억이 나는데, 그런데 요즘 이 위례신도시 주택 시장이 좀 심상치 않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급매물도 막 쏟아지고 있고 또 집값도 올해 들어서만 1억 원 이상 빠졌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자, 한상혁 기자, 위례신도시 집값이 지금 실제로 좀 많이 떨어지고 있나요?
네. 네, 위례 신도시는 서울 강남과 가까운 입지를 바탕으로 2015년 입주 이후에 매매 가격이 급격하게 매해 올랐습니다. 그런데 올 들어 집값이 갑자기 떨어지고 있는데요. 성남시에 속한 위례 더힐 55 아파트는 작년 10월 최고가 대비 1억 3천만 원이 내렸고요. 하남시에 포함된 엠코타운 플로리체 아파트 역시 1년 전보다 1억 4,900만 원이 떨어진 가격에 거래가 됐습니다.
자, 같은 위례 신도시인데 좀 가격의 이 낙폭이 조금 차이가 좀 있네요.
네, 아파트가 속한 행정구역에 따라 격차가 좀 더 벌어지기도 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송파구 장지동의 위례 22단지 아파트는 올해 3월 매매 가격이 작년 최고가보다 9,500만 원 떨어졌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성남이나 하남에 속한 아파트보다는 상대적으로 하락폭이 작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올해 들어서 위례 신도시 아파트 값이 수도권 신도시 중에서는 하락세가 가장 큰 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위례신도시 아파트 매매 가격이 작년 11월부터 마이너스로 돌아서면서 지금 3월까지 5개월 연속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3월 한 달 동안 0.77% 하락해서 경기권 신도시 중에서는 광교 다음으로 낙폭이 가장 큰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위례 신도시는 이제 그동안 수도권 신도시 중에서 판교 정도를 제외하면 집값이 가장 많이 오르고 또 꽤나 인기도 좋았던 이제 이런 곳인데, 최근에 이렇게 집값이 좀 떨어지는 이유는 좀 뭘까요, 좀?
네, 현지 부동산 중개업소 몇 곳을 통해서 현재 상황을 좀 알아봤는데요. 위례에 살던 입주민들 중에서 서울 시내 새 아파트로 입주하기 위해서 살고 있는 집을 급매로 처분하는 경우가 종종 생기고 있다는 설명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떨어진 게 아니라 이제 지금 여기 헬로시티나 개포동 입주하는 물건 가지고 계신 분들이 그거 잔금 맞추느라고 한두 개 급매물 나온 게 있어요. 플로리체. 네, 그분도 거기 지금 잔금을 못 맞춰가지고 할 수 없이 그렇게 파셨어요.
아, 어느 곳으로 입주하시는 분이셨죠, 그분?
개포동.
네, 위례 자체에 결국 이제 문제라기보다는 좀 주변 지역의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찌 보면 나비 효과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근데 이제 위례 같은 경우는 북위례 쪽을 제외하면 아파트 입주도 거의 끝난 것 같은데 좀 의외의 결과 아니냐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위례 신도시도 신도시 중에서는 입지가 아주 좋은 편이지만 그보다 더 좋은 서울의 대규모 아파트 입주가 넘치다 보니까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특히 직선거리로 3km 정도밖에 안 떨어진 곳에 9,500가구 규모 헬리오시티라는 대단지가 들어서면서 직격탄을 날린 것 아니냐는 분석인데요. 또 강남구 개포동에도 지난 2월부터 1,950가구 규모의 래미안 블레스티지 아파트가 지금 입주를 하고 있습니다.
좀 다른 요인은 좀 없을까요? 예를 들면 위례의 경우에는 이제 교통이 좀 약점이다 이런 얘기가 좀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 좀 교통망 확충은 좀 어떻게 좀 진행이 좀 되나요, 좀?
네, 위례 신도시의 핵심 교통수단이라고 하면 역시 위례신사선 전철과 신도시를 남북으로 잇는 노면전차, 일명 트램이 되겠는데요. 분양 초기만 해도 아파트가 입주하면 둘 다 곧 개통할 것처럼 홍보가 됐었는데 아직 착공도 못했습니다. 심지어 무산 위기에 처했다가 가까스로 두 사업 모두 살아남긴 했지만 아직도 4, 5년 이상 기다려야 개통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이렇다 보니 입주 초기에는 몇 년만 교통이 불편해도 버텨보자 이렇게 생각하고 들어온 입주민들 중 상당수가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떠나는 결정을 하는 경우가 생긴다고 합니다.
네, 신도시 주민들 입장에서 보면은 좀 참 답답하다, 답답한 노릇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 교통 문제가 좀 해소되지 않으면 당분간 좀 집값이 회복되기를 기대하기는 좀 어려운 거 아닌가요?
네, 앞으로도 전망이 좋지 않다, 악재가 많다 이런 전망인데요. 당장 서울 전체적으로 아파트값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는 데다가 더 큰 문제도 있습니다. 바로 위례신도시 주변에 새 아파트가 또 대규모로 입주한다는 것입니다. 올 6월부터 서울 강동구에서만 1만 가구가 넘는 아파트가 완공될 예정인데요. 아무래도 위례신도시 내에서도 입지가 다소 떨어지는 하남이나 성남시 쪽 아파트를 중심으로 집값 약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출 규제가 계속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거래가 위축되는 가운데 횡보 장세가 좀 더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대부분의 신도시가 사실 입주 한 5년 정도까지는 교통도 좀 불편하고 또 생활 편의시설도 불편하고 학군도 좀 떨어지는 경우가 많죠. 위례도 마찬가지인데 문제는 이제 신도시 주민들이 어떤 집값 상승 하락 이런 것과는 별개로 이 정부가 좀 당초에 약속했던 인프라 확충, 교통 문제 이걸 좀 빨리 좀 해결을 해주기를 좀 기다리고 있을 텐데요. 이제라도 좀 정부가 제발 좀 인프라부터 좀 깔고 신도시 개발을 좀 시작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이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